자, 몬티나 장미. 아우, 예. 자, 와, 이렇게 만개했네, 만개. 네. 자, 오늘이 지금 오월 이십이일. 네. 자, 이렇게 장미가 만개했습니다. 몬티나 장미. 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노란, 노란 장미입니다. 아, 예. 자, 와, 와, 아주 환상이 아닙니까? 네. 자, 이렇게 오월은 장미의 계절. 네. 자, 오월은 장미의 계절. 네. 청라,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청라 로즈가든입니다. 자, 청라 로즈가든. 네. 자, 이렇게 노란 장미들이, 자, 이렇게 노란 장미들이 아주 예쁘게 폼을, 폼을 자랑하네요. 네. 아주 향기가 아주 진동합니다. 네. 자, 노란 장미. 네. 자, 이렇게 향기가 아주 진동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청라호수공원. 자, 청라호수공원. 네. 청라호수공원에, 네, 이렇게 청라로즈가든, 청라 로즈가든입니다. 네. 자, 이렇게 장미를 종류별로 이렇게, 자, 종류별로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붉은 장미, 네, 이렇게 붉은 장미고요. 네, 자, 자, 이렇게 붉은 장미. 네. 자, 아, 예쁩니다. 네. 자, 이렇게 붉은 장미입니다. 이게 아주 향이 아주 진동합니다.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붉은 장미. 네. 자, 청라로즈가든. 아주 붉은 장미가 아주 만개했습니다. 네. 자, 장미 향이 아주 진동합니다. 진동. 네. 자, 향이 아주 진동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청라 호수공원, 호수공원에 있는 청라로즈가든. 네. 자, 청라 로즈가든인데요. 네. 장미가 이렇게 아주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청라 로즈가든에, 로즈가든입니다. 네. 아, 예쁘네요. 자, 만개했습니다. 만개했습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연한 분홍색. 네. 자, 이렇게 장미가 아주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오월은 장미 계절이죠. 네. 자, 이렇게, 자, 장미들이 이렇게 아주 만개했습니다. 네. 아, 예, 예쁘네요. 네. 자, 아, 예뻐요. 네. 자, 아, 청라, 청라 호수공원. 네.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로즈가든. 네. 자, 로즈가든에서 이렇게 오월의 꽃, 오월의 꽃, 장미. 네. 자, 오월의 꽃 장미가 아주 만개, 만개했습니다. 네. 자, 자, 이건 데임 드꼬르. 네. 체리색을 닮은 붉은 꽃을 피우는 품종 강한 향. 네. 자, 데임 드꼬르. 네. 데임 드꼬르 장미입니다. 네. 자, 강한 향이 있고요. 붉은색을 띠는 장미입니다. 예. 데임 드꼬르 장미. 네. 자, 아, 예. 아주 이렇게 꽃들이 만개했네요. 자, 이렇게 청라, 청라 호수공원을 보면서, 네. 자, 청라 호수공원에 저녁 노을이 지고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꽃들이 아주 만개했습니다. 네. 자, 오월은, 오월은 장미 계절이라 그러죠. 장미 계절. 자, 장미 계절. 자, 아, 예.
자, 아, 예쁩니다. 네. 자, 이렇게 활짝 핀 장미. 네. 자, 아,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청라 로즈가든의 장미가 아주 만개, 만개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장미 향이 아주 진동을 합니다. 네. 자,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장미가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오월에 만개하는 장미. 네. 자, 청라호수공원. 네. 자, 자, 이 백장미입니다. 백장미. 네. 자, 하얀 장미. 네. 자, 이렇게 백장미, 하얀 장미. 네. 아, 예. 하얀 장미가 아주 깔끔하고 예쁘네요. 네. 자, 이렇게 백장미입니다. 백장미. 네. 자, 하얀 장미. 네. 자, 하얀 장미. 네. 자, 하얀 장미입니다. 백장미. 네. 자, 자, 이렇게 백장미. 네. 백장미입니다. 백장미. 네. 자, 자, 아, 예. 아주, 뭐, 만개했습니다. 만개. 네. 자, 이렇게 장미 향이 아주 진동을 합니다. 진동을. 네. 자, 이렇게 청라호수공원. 네. 자, 이렇게 청라호수공원의 장미, 장미의, 장미의 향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예. 자, 만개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
아, 예, 예쁘네요. 네. 자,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네. 자, 장미향이 아주 진동을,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예, 장미향이 아주 진동을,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예쁘네요. 네. 자, 예쁜 장미향과 장미꽃들을 담아드렸습니다. 네. 자, 청라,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청라로즈가든, 제 청라 로즈가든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